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육 분이고요. 온산제련소 정기 교류전이요. 원래는 매년 있었어요. 매년 저희가 온산을 가거나 그 다음에는 이제 온산제련소에서 올라와서 저희가 좀 그런 식으로 교류전이 있었는데, 이제 이 년 만에 펼쳐지는 교류전이라서 좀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몇 시에 잤어요?
어제 한 시, 열두 시쯤 잤어요.
에이, 그럼 어떻게 졸려서?
너무 기대돼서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오늘 한 다섯 골은 막아주셔야죠.
아, 네, 노력해볼게요. 다섯 골.
이왕 즐겁게 차였더라도 이기겠습니다.
아,
반드시 본사가 이길 수 있도록 파이팅입니다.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저희 휴게소 도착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이거 축구를 제대로 찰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조금 쉬다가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세팅하는 모습입니다. 각오나 이런 소감 한마디.
아, 오늘 정말 기대가 큽니다. 네.
아,
비가 오지만은 다들 다치지 않고 조심히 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유,
이 마늘의 매운맛처럼
아, 좋습니다.
온산, 온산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예. 이제 온산 운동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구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제 옷 갈아입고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저희 고려아연을 상징하는 색깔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가 있고, 이 로고, 로고가 참 잘 만들어졌는데요. 이 제련소를 의미하는 공장, 그리고 고려아연 마크, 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숫자까지 해서 이렇게 이쁘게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온산에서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맥주, 커피, 도시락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맛스럽게 담아주고 있는 우리 재영원 선생님입니다.
진짜 푸짐하다.
보쌈 맛이 어떤가요?
꿀맛입니다. 어, 너무 맛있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 몇 골 예상하십니까? 아, 저 수비수였어요.
오늘 교류전을 위해서 키퍼 장갑을 하나 새로 샀거든요. 어, 느낌이 어때요? 짱짱해요?
공이 와서 그냥 탁 붙일 것 같아.
<laughs> 오늘 먹히기만 해봐. 오, 오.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공 끊는 거예요. 우리는
손선님, 카메, 카메라가 있으니까 더 역동적으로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아, 화이팅!
고려아연 화이팅!
방금 뛰, 뛰고 오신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직 경기는 안 뛰었고요.
정말요?
예.
<laughs> 오, 지현 씨, 안녕하세요. 아, <laughs> 지현 씨 몸 푸시는 거죠? <laughs> 아, 우리 우리가 또 코리아 징크라서 또 대한민국 대표하는 기업 고려아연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컨디션 어떠십, 어떠십니까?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좋으세요?
예.
오늘 그럼 한 골 넣으실 수 있으십니까?
두 골도 넣겠습니다.
두 골까지, 멀티골까지. 화이팅!
아,
좋습니다. 오늘 컨디션 어떠십니까?
컨디션 좋습니다.
좋습니까? 오늘 혹시 한 골까지 기대해도 될까요?
아, 기대는 하지 말고.
기대는 하지 말고.
본사에서 맞춘 트로피고요. 급하게 좀 제작을 했습니다. 갑자기 또 떨리네요. 안 떨리다가. 성원 씨도 떨리죠?
아, 저는 떨리지만 잘할 수 있습니다.
둘, 셋!
일 쿼터 끝났고요. 아쉽게도 지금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지만 한번 역전해서 이겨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일 쿼터 뛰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전 너무 늙었고
<laughs> 저들은 너무 젊습니까?
아, 젊습니다.
일 쿼터 뛰어봤는데 어때요?
어, 장난 아니네요.
장난 아니야?
군대를 다시 간 느낌.
너무 힘듭니다.
<laughs> 화이팅! 이 쿼터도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Coming soon. 화이팅!
또 시원한 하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경기를 어떻게 보십니까? 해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점유율은 한 육 대 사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온산이 육, 본사가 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사, 온산은 누가 잘하는 것 같습니까?
온산은 십육 번 되게 잘하더라고요.
십육 번, 십육 번?
십육 번이요. 제가 십육 번입니다.
아, 본인이었어요? 아, 예, 예.
본사분들 내려오신다고 고생 많았는데 맛있게 저녁 먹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고려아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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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와, 우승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니, 다 같이 즐거운 시간 가져서 좋고.
아, 네네.
내년에는 꼭 본사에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본 게임 시작이죠.
아, 이제 이제 많이 찍을 거야. <laughs> 이제 시작이야.
만취 브이로그.
<laughs> 고려아연의 자랑, 덕신의 자랑, 사택 아파트죠. 아, 일단은 고된 몸을 좀 녹, 녹이고 사우나를 다녀와서 좀 정비를 하고 다시 저녁 먹으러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우나에서 씻고 나왔고요. 아, 피곤한데 얼른 저녁 먹고 쉬어야겠습니다. 아, 냄새 좋은데?
항상 도전하는 마음으로 한 수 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본사로 혹시 올라오시게 된다면 그때 또 열심히 저희가 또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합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든 것 같아서 앞으로도 더 기대되는 그런 교류전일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걸 더 활성화시키는 그런 조직 문화가 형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다치지 않고 재밌게 회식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얼굴만 알았던 분들, 이름만 알았던 분들 또 이렇게 알게 돼서 좀 업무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서로 친목을 다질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정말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본사에서 저를 또 기억해 주시고 큰 상을 주신 데 대해서 무한한 영광으로 제가 생각합니다.
어, 엠브이피를 수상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 위상에 걸맞게 더 열심히 활동하고 더 잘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회식을 시작한 모습입니다. 네.
부상자 없이 좀 즐겁게 게임이 잘 마무리돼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본사에서 내려오시느라 고생 많으셨는데 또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좀 준비를 많이 했긴 했거든요. 하시고 그다음에 상품도 준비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조용히 해봐. 이럴 거면 축구를 왜 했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할 거면. 자, 롱패딩의 주인공은 오 번! 자, 저희 와이프가 지금 애 셋을 혼자 보고 있습니다.
아,
이 가방을 와이프한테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는 양말도 잘 쓸게요. 이 고려아연이 마련해주신 양말 잘 쓰겠습니다.
제가 첫, 첫 경품 뽑는 거에 제가 삼십 번 걸려가지고 샀습니다.
아, 양, 양말이세요?
양말.
아, 저도 양말 샀거든요.
제가 꼭 필요했던 가방이었는데
오, 오늘 득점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희 팀의 유일한 골이라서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내년에는 내년에 본사팀이랑 또 하게 되면은 꼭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뭐 이길 수 있는 각오 한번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내년에는 더 많은 인원이 와서 열심히 해서 한번 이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겨보는 것도가 아니라 반드시 이길 겁니다.
이겨야 됩니다. 네, 그렇죠.
다들 고생하셨고요. 내년에는 꼭 이길 수 있도록 힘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화이팅! 안녕!
안녕!